오늘 아침에도 위대한 이슈 찍으면서 이제는 구급 공무원이 데모를 한대요. 음, 자기들 점심시간에 대민 봉사, 점심시간밖에 쉬는 시간이 없잖아. 다른 사람들이, 일하는 사람들이 배려해서 그거 좀 음, 해주는 거를 교대로 밥을 먹거나 그 시간에 좀 봉사하겠지. 그거를 자기들 노동권 뭐 어쩌고 하면서 그럼 하지 마세요. 수치를 알아야지. 가장 편한 직업 중에 하나야. 그것도 힘들어서 못하면 밥 숟가락 놔야 되는 거예요. 얼마나 아프고 힘들게 일하는 국민들이 많은 줄 알아? 그렇게 데모하는 분들은 나는 솔직히 얘기하면 김치 공장이나 빵 공장이나 정말 아프고 힘들게 일하는 곳에 가서 한 달이나 두 달만 일하고 왔으면 좋겠어. 그렇게 아프게 힘들게 장시간 노동하는 곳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요? 그들은 공무원 시험 공부할 그런 기회도 없었어. 더 돈이 없고 더 환경이 안 좋아서 그런 곳에 가서 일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런 그들의 아픔을 안다면 그런 얘기 못하지. 자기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환경이 됐던 거 아니야. 공무원 시험 준비도 할 수 있고 공부도 하고 머리도 대고 거기 갔는데 감사함을 모르고, 그리고 솔직히 얘기하면 그렇게 서류 몇 장 떠주고 하루 종일 앉아서 펜대 굴리는 직업은요, 장애인에게 양보해야 돼. 어, 이렇게 휠체어 타고 몸이 불편하고 또 노약자, 퇴직한 분, 그래서 좀 느린 분이나 또는 아주 어, 약자들, 병이 있고 이런 분들한테 양보하고 몸이 건강하고 튼튼한 젊은 사람들은 다른 일 해야 돼. 뭐 젊은 사람들이 자꾸 그, 그만둔다고 또 데모하면서 잘 되는 거예요. 젊은 사람이 거기서 뭘 거기 앉아갖고 서류 몇 장 떠주고 그걸 일이라고 하고 앉아있어. 그 놀미 놀미 알바생들이 용돈 벌 때 하는 일이야. 나라가 망해. 다 공무원 해갖고 철밥통 하려고 거기 갔잖아. 응? 썩어빠진 정신으로. 그러면서 이제는 더 놀게 해달라고, 그 편한 직업을 가지면서 더 놀게 해달라고. 내가 정말 그렇게 지구에 태어나서 누구는 지구에 기여하겠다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의식이 달라서 삶이 다른 거야. 정신의 문제예요. 내가 세상에 무엇을 줄 것인가를 생각해야지. 어떻게든 받겠다고, 어? 편하면 더 편하겠다고. 그런 썩어빡신 정신으로는 인생 잘 살기 틀려먹었어. 정신 개조부터 시켜야 돼. 그런 아가들은. 다 저 빵공장이나 저 어, 닭공장이나 아주 아주 힘든 데 가서 한 달 두 달 일해야 돼요. 힘들다고 하는 사람들. 그런 정신 때문에 잘 못 사는 거야. 마음쇼 하면서 제가 또 느낀 게, 이번에 일반인 아기들이 많이 왔더라고요. 그분들하고 소통을 하면서 느낀 게, 이 세상에 아주 아주 젊은 사람부터 연세가 있는 분까지 안 아픈 사람은 없구나. 마음을 너무 버려서 현대인은 너무 아프구나. 엄청 울고 웃고 되게 되게 따뜻하고 행복한 시간이었어요. 그리고 일반인들이 너무너무 아파서 아, 이 일을 하는 내가 가치와 내 역할을 알았어. 너무 소중한 사명감을 갖게 됐어요. 누구도 이걸 할 수 없거든. 누구도 무의식 속에 그렇게 자기가 버린 아픈 마음 때문에 힘들다는 거를 모르는데 그걸 알려줄 사람이 없고 그걸 마음으로 딱 쳐서 끌어올릴 사람도 저밖에 없잖아요. 그러니 내가 이거를 끈을 놓으면 안 되겠구나. 그 마음이 올라와서 막 우는 아가들을 보면서 되게 되게 가슴이 아프고 되게 내가 더 열심히 도도 닦고 더 이런 기회를 많이 만들어서 되게 도와줘야 되겠다. 음. 왜냐하면 나도 이 우리나라 대한민국 한민족의 일원으로 태어나서 가장 내가 사랑하는 우리 민족에게 제일 좋은 걸 주고 싶은데 제일 좋은 건 내가 가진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건 마음이거든. 내 마음을 인정해서 내가 이렇게 행복해졌는데 정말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. 그래서 이거를 너무너무 어, 주고 싶고 여러분한테 꼭 얘기하고 싶어요. 자기가 가진 가장 좋은 재능, 그리고 자기가 재능이 아니라고 해도 잘 수 있는 거를 통해서 제발 세상에 뭘 주겠다는, 내가 살아서 이걸 뭘 좀 주겠다는 마음을 갖고 사시기 바랍니다. 반드시 복을 받아요. 어, 그, 그 마음이 모이고 모여서 누구는 안도 다다오처럼 세계적인 건축가가 되는데 누구는 점심시간 봉사도 안 주겠다고 한민족으로 태어나서 그따위 마음을 내는 게 나는 너무 이상해요. 같은 민족이 일하다가 그 사람들이 게을러서가 아니라 일하니까 시간이 점심시간밖에 안 돼. 서류 뛸 시간이. 그거를 배려를 못하는 그따위 썩어빠진 정신이, 그런 정신으로 그 사람이 잘 살고 있, 수 있을까? 나라가 잘못해서, 어? 누가 잘못해서 자기가 못 사는 게 아니라 그럼 그걸 갖다 또 데모를 한대. 전부 다 다 자르세요. 그런 구급 공무원은 필요 없어. 그리고 다시 뽑아. 응, 필요 없어요. 그리고 나는 나 같으면 거기 가서 서류 떼고 싶지도 않아. 어떻게 떼주겠어? 짜증내면서 아 진짜 짜증나. 너는 왜 왔니? 왜 와서 나한테 이 서류를 떠가냐? 이렇게 줄 거 아니야. 필요 없어. 받고 싶지도 않아. 그런 마음은. 응? 다 없애버려야 돼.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니까 인생이 힘든 거예요. 화물연대랑 민노총도 그래서 힘든 거야. 자기들 힘들다고 자기들만 힘들어. 더 힘든 사람들도 많아요. 세상에는. 그 마음이 문제인 거야. 자기들만 힘들다고 떼기장 쓰고 삭발식하고 그게 무슨 정의야? 자기 편하자고 하는 거지. 남을 돕느냐고 데모해봤나?
응? 굶어 죽는 사람들, 가난한 사람들, 응? 연탄 한 장이라도 배달해주면서 그 우리 그거 하자고 데모 해봤나? 다 자기 돈 안 준다고 데모하면서 창피하지도 않습니까? 나 못 받는다고, 나 힘들다고 데모하는 거 창피하지 않냐고. 저 사람이 저렇게 힘든데 좀 도와주자고. 이렇게는 못할 망정. 부끄러운 줄도 모르는 거야. 너무나 당연해. 똥강아지 애기니까. 남은 다 편해 보이고 나만 힘들어 보이지. 그게 애기예요. 수치를 몰라. 또 그걸 동조해갖고 약자라고 하면서 편들어주는 사람은 뭡니까? 의식이 똑같은 거죠. 그 의식부터 뜯어 고쳐야 돼. 자기가 그런 약자로 아프게 사는 건 의식의 문제 때문이에요. 아무리 부잣집에서 태어나도 저만 알고 이기심으로 편하게 살려고 하는 그 집구석은 망하는 거야. 그래서 제대로 된 대기업의 그 회장이나 재벌들은 분명히 자식을 아주 혹독하게 트레이닝 시켜요. 말단에서부터. 그런 정신을 가르치지 않으면 절대로 그 기업은 망하게 돼 있는 거야. 아무리 부잣집이고 권력 있는 데서 태어나도 정신력이 약해 빠져서 편하려고 하고 편하니까 더 편하게 해달라고 하고, 응? 이러면 그 정신은 썩어서 애기도 아닌데 어떻게 계속 편하겠어. 힘든 걸 요만큼도 안 받아들이는, 남의 힘든 건 안 보이고 지 힘든 것만 갖고 투정한 그 정신 때문에 사람이 무너지고 약하게 살고 초라해지는 거예요. 정신 차려야 돼요, 우리 민족이. 정말. 응? 구급 공무원보다 어떻게 더 편해. 내가 동사무소 가끔 가보면 근무 시간에도 놀고 있던데 과자 먹으면서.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. 그런 거 엄격하게 다 관리하게 할라 치면 왜 그러십니까? 조금 서로 도와주고 우리 민족끼리 그거 다 같으면 난 이해가 안 가. 난 옛날에 병원 약국에서 일할 때 점심시간에 밥을 안 먹으라고 밥을 그거 약을 지어줬어요. 왜냐면 기다려. 두 시간 세 시간씩 기다린대. 근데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막 어, 점심시간 이렇게 창고에 놓으면 와서 막 두드려. 그래서 왜 그래요? 약을 달래. 그래서 할아버지 밥 먹고 와야 돼요. 그러면 자기가 여기서 시골 가는 차를 놓치면 두 시간을 또 기다려야 된대. 그러면 집에 가면은 날이 저무는데 그러면 농사거리를 언제 하냐고. 그거, 그거 생각해봐. 자식 가르쳐야 되는데 돈 벌어야 되는데 몇 시간을 허비하잖아. 그래서 아 그래요? 그 얘기 들으니까 너무 그 마음이 딱 하더라고. 여기서 조금 늦게 주면 집에 가는 시간이 그만큼 시간이 늦어지고 그러면 농사를 밤에 할 수도 없는 거, 그치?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그 우리 직원들 내보내면서 걔들 보고 밥 먹, 밥 먹지 말고 일하자 그러면 화낼 거 아니여. 걔들은 응? 나보다 급여도 조금 받고 난 약사인데 그 아기들은 고등학교 나와서 내 밑에 와서 일하는 아기들인데 가지나 월급도 작고 애들이 힘든데 그래서 야, 니들은 가서 밥 먹고 오고 올 때 저기 샌드위치 하나 사와라. 그러면 그런 거는 먹으면서 할 수 있잖아, 그치? 그래서 나 내가 그 기계가 있어요. 약간 이렇게 쭉 넣는. 그래서 철커덕 철커덕 해갖고 그거를 해서 다 해. 그 점심시간에 한 이삼백 명 거를 다 해갖고 주면, 그리고 즉시 주면 막 할머니 할아버지들 얼마나 고마워하는지. 차 시간이 있으니까. 차 시간이 두 시간에 세 시간에 한 번씩이요. 시골에서 오니까. 뭐 강혜원이나 이월이나 이런 데서 오거든. 응. 내가 있던 그 병원이 지금은 카톨릭 대학병원인데 옛날에 어, 있었어요. 그래갖고 거기서 그걸 주고 났는데 어느 날 할머니가 땅콩 농사 짓는 할머니가 땅콩을 이만큼 가져왔어. 너무 고맙다고. 여기 오면은 기다리질 않는다고. 어, 다른 병원 다 점심시간 기다려서 맨날 근데 가서 농사 졌다고 하면서 그런 거 갖다 주고. 정이죠, 정. 그리고 이제 점심시간에 해주면 뭐 껌도 하나 <laughs> 껌 있죠. 껌도 사다 주고 사탕도 사다 주고. 음, 중매 쓴다고 하는 할머니에 그러면 아이고 할머니 난 눈 높아 나 눈 높아 이쁘잖아 그리고 장난하고. 어 그래서 되게 따뜻했어요. 그, 그러면서 소통도 하고 하는 거야. 그럼 얼마나 뿌듯해. 일하는 게 왜 뺏기는 거예요? 일하는 게 두세 사람 몫이라고 일할 때 보람이 있고 세상에 내가 그렇게 많이 주고 가는데 내 존재가 얼마나 행복한데. 그런 정신을 갖추기 전에는 절대로 본인의 인생이 피지 않을 걸 알아야 돼요. 마음 공부는 딴 게 아니야. 내가 어떤 마음을 쓰고 사나 보는 거예요. 마음 공부하는 게 쉬운 게 아닌 게 내가 마음을 세상에 주는 마음 쓰는 게 쉬워? 그렇게 어, 그때 막 뺏긴 마음 올라와서 어떻게든 일 안 하고 쳐놀려고 그런 의식으로 살면 인생이 점점 떨어져서 나약한 약자 현실을 맞이하게 돼요. 늙어서 떼거리가 없이 고생하는 건 젊었을 때 어떤 마음을 쓰고 살았나 보면 돼요. 물론 그런 분들 약자를 나라에서는 보호하고 하지만 그게 좋습니까? 나이 들어서 부자가 돼서 남을 좀 도와주고 사는 삶이 행복해. 어, 남 도움받는 삶이 행복해. 왜 그렇게 살까? 의식 때문에 그래요. 태어날 때 아무것도 없이 태어나도 의식만 올바르면 얼마든지 강자로 멋지게 살 수 있는데 의식을 고쳐야 됩니다. 이 마음 공부를 통해서 마음 공부는 별거 아니야. 내가 어떤 의식을 쓰는지 보고 사는 거예요. 주는 의식을 쓰는지 제발 좀 봅시다. 그래서 내가 이렇게 커피 한 잔이라도 맛있게 탈 수 있으면 이걸 누구에게라도 이렇게 좀 주고 하면 얼마나 좋아요. 내가 줄 수 있는 걸 좀 줄 수 있으면. 내가 손발이 있어. 어, 지난번에 보니까 길 가는 그 젊은 청년이 서울에 내가 올라가서 이렇게 보니까 도로에 한복판에 큰 이렇게 쓰레기가 떨어져 있어. 근데 자동차가 다니면서 걸, 가려고 칠까봐 그걸 이렇게 다 이렇게 치워놓고, 오, 너무 이쁜 거야. 그 마음이 보여서. 어, 그 손이 있으니까 그걸 하잖아. 그 의식이 그래야 되는 거예요. 뭐가 내가 도울 수 있는 게 있으면 그걸 해야 돼. 응? 지난번에 진주 시내 그 도로에 막 누가 막 개똥인지 뭔지 오물이 있는데 어떤 아줌마가 그것도 옷도 잘 차려입은 아줌마가 막 치우고 있더라고 그거를.
어, 그래서 내가 가서 막 도와줬어. 어, 그리고 거기 이제 주인인 줄 알았어. 그 앞에 가게 주인인 줄 알고. 아유, 저기 아주머니 가게 주인이세요? 그러니까, 아유, 아니에요. 난 지나가던 사람이야. 근데 이렇게 더러운 걸 안 치우고 있으면 사람들이 얼마나 이게 냄새가 나겠어. 그래서 막 치우는 거예요. 너무 의식이 너무 아름다운 거야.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우리 같이 사는 세상인데. 못 번쩍하고 지나가고 자기 일 아니라고. 그게 의식이야. 그게 여러분. 그게 마음 공부한 사람의 태도. 마음을 자기 마음을 봐. 자기 마음을 보고 오늘 하루도 여러분 세상에 무얼 주나 돌아보면서 사시기 바래요. 남이 싫어하는 거 굳은 일 마다 않고 내가 먼저 하고, 남이 뭐가 필요한가 내가 봐서 먼저 좀 주고, 그쵸? 그럴 때 여러분이 진짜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지는 거야. 그 의식은 쓰면 쓸수록 커지거든. 근데 그 의식을 버리면 버릴수록 어떻게 돼요? 이기적으로. 일은 더 안 하려고 해요. 일을 안 하면 안 할수록 어떻게 되죠? 여러분 그 좋아하는 돈이 일을 통해 오는 거야. 돈이 안 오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의식은 쓰면 쓸수록 커지면서 에너지가 커지면서 행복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노동자 무슨 민노총 이런 음, 기업에서 노동을 사랑한다고요? 노동 사랑하는 사람이 노동 안 하게 해달라고 데모를 해? 그렇잖아. 이상한 거예요. 노동 조금 하게 해달라고, 그리고 돈 많이 달라고 지금 데모하는 거잖아. 무슨 노동을 사랑하는 사람이야? 노동을 제일 많이 수치 주는 게 민노총이고 화물연대고 이런 사람들이야. 노동을 좋아해봐. 그렇게 데모를 하질 않지. 정신을 차려요. 자기가 무슨 말을 짓거리는지 좀 알고. 자, 우리 모두 우리에게 떨어진 신성한 <laughs> 일을 사랑하는 하루가 됩시다.